이제 마지막인가? 아, 배고파. 뭐야, 이거 끊어질 것 같은데, 누가 봐도? 충분히 예상할 수 있죠? 어? 아! 에! 야, 이 정도 높이에서 떨어졌으면 죽어야지! 어? 뭐야, 초기화 됐나? 여기 동굴 안에 뭔가 공주님 숨어있을 것 같은데? 들어가 봅시다. 팔레타 들리니? 오른쪽? 엄마! 어디로 가야 돼요? 또 오른쪽이야? 맞나봐. 어? 아닌데? 위인가? 계속 같은 것만 맴돌거든요? 아니, 누가 계속 이렇게 기회 좀 알려주세요! 엄마! 뭐야? 여긴 것 같은데? 어, 더 커졌다. 아래쪽인가봐. 위인가? 오른쪽 더 가봐.
꽃을 피워보자. 뾰로롱. 어디에 있지? 어디에 뭔가 숨겨져 있을 것 같은데? 어디 있는 거야? 이게 울고 있는 애야. 소리가 더 커지는데? 어? 여긴 것 같은데? 여기다! 그러려던 게 아니었어. 도둑공주 크로마. 아! 공주님이 도둑이었어? 혐오의 파편. 아! 어디까지 떨어진 거야? 번뜩? 뭐야? 앞으로 밀면서 가야 되네, 이거. 안녕, 공주님! 또 만나러 왔답니다! 진정을 할 수가 없어. 그러면 치유. 얘 아니야? 아니, 그렇다고 패는 건 너무하잖아요. 재워버려. 잠들었나?
그러려던 게 아니었어요. 뭔 일일까? 어, 뭐야? 아! 또 다른 나! 파트너들! 그러니까 공주님이 그냥 실수로 왕관을 부숴버렸던 거야. 할 수 있어, 크로마. 부모님은, 아니, 공주님은 혼자가 아니야. 그래. 너를 믿는 나를 믿어! 그리하여 모든 마을을 지나며 긴긴 길을 지나 사라졌던 크로마 공주는 성에 돌아왔습니다. 공주는 곁에 있는 친구들과 함께 깨진 파편을 합쳐 왕국의 색을 돌려놓았습니다. 기쁨에 겨운 국민들은 공주가 자신들에게 해를 끼치려고 한 게 아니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돌아온 공주를 용서하고 환영했습니다. 균형은 돌아왔고 사람들은 평화로이 살아갔습니다. 파편들은 두 개의 왕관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하나는 새 여왕에게, 다른 하나는 여왕의 가장 소중한 조언자이자 동반자에게 주어졌습니다. 크로마는 여왕의 자리에 올랐고 팔레타, 그리고 다섯 친구들은 그 곁을 지키게 되었습니다. 왕국은 번성했습니다. The End. 왕녀 get. 아, 꽃을 모으는 것도 하나의 기록인가봐. 팔레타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트위치 놀러오셔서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상당히 잔잔하면서도 좋은 이야기였다. 마음에 드네요. 이런 분위기 정말 좋아요. 그렇게 어려운 막 추격 파트 그런 거 없고, 제가 그 쯔꾸르 게임에서 그런 거 싫어하거든요. 뭐 막 추격당하고 그런 거 싫어하는데 마음에 드네요. 퍼즐도 상당히 특색 있고 괜찮았어요. 다음에 만나도록 하죠. To be continued.